가까운 미래 여덟 명의 게이머가 십만 달러의 상금이 걸린 the call up이라는 새로운 게임에 참가하라는 의문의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들은 도시에 있는 화려한 건물의 이십오 층으로 가고 모두가 도착하자 로봇 목소리가 태블릿에 로그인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런 다음 모든 옷과 개인 소지품을 사물함에 넣고 제공된 모션 캡처 슈트를 입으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그들이 옷을 갈아입는 동안 아담은 꽉 끼는 슈트를 입기에는 덩치가 너무 크다는 이유로 놀림을 받습니다. 칼은 끔찍한 화상 흉터를 드러내고 안드레는 자신이 군인이었다고 설명합니다. 모두가 준비되자 그들은 스캐너가 있는 방으로 이동합니다. 목소리는 그들에게 스캐너 위에 올라서서 사용자 이름을 말하라고 지시하고 그러면 새로운 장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몰입을 위해 척추에 부착되는 브이알 헬멧이 달린 고급 장비 슈트였는데 아담은 엘리트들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재빨리 장비를 착용했지만 보스니아 출신 무슬림인 자히드는 예외였는데 그는 슈트에 그 별명이 표시될 줄은 모르고 아이러니하게도 테러리스트라는 별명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고 싶지 않아 떠나려고 하지만 문은 잠겨있고 도움을 요청해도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다른 게이머들이 별일 아니라고 그를 설득하자 자히드는 플레이하기로 동의합니다. 목소리가 훈련 모듈의 시작을 알리고 모두가 시뮬레이션을 시작하기 위해 헬멧을 닫습니다. 방은 극도로 사실적인 종말 이후의 세계로 변합니다. 그들의 슈트는 군복으로 바뀌고 문신은 사라집니다. 실감나게 느껴지지만 그들의 손은 시뮬레이션 속의 물체를 그냥 통과합니다. 그 순간 하사가 나타나 그들을 신병처럼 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하사를 만질 수도 없었고 헬멧을 들어올려 그가 방에 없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는 매우 사실적인 엔피씨일 뿐입니다. 그룹은 하사를 따라 다른 방으로 가서 무기를 받는데 현실에서는 단지 소품일 뿐입니다. 하사는 그들에게 병 몇 개를 향해 무기를 시험해 보라고, 이 건물은 위험한 테러리스트들에게 점령당했으므로 그룹의 첫 번째 임무는 그들을 제거하고 일 층까지 살아서 내려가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현실에서 상금을 받게 됩니다. 하사가 사라진 후 안드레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룹을 이끌기로 결심하고 은신하는 방법에 대한 팁을 줍니다. 그들은 복도에 적이 나타나 총을 쏠 때까지 여러 방을 둘러봅니다. 대부분의 그룹원은 숨지만 안드레는 재빨리 움직여 그 남자를 죽입니다. 목소리가 그들이 이십오 레벨을 완료했고 모든 점수는 안드레의 것이라고 알리는 동안 그들은 시체를 만져보고 그것 역시 엔피씨임을 확인합니다. 계단을 이용할 때 그들은 레벨을 끝내지 않고 떠나려고 하면 감전시키는 장치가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룹은 이십사 레벨에 진입하여 더 발전된 무기를 발견하고 안드레는 그 사용법을 가르쳐줍니다. 그들은 중앙방으로 이동하고 마르코가 처음 나타난 적을 죽입니다. 자신감을 얻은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뛰어다니며 주변의 물건들을 엄폐물로 삼아 모든 테러리스트를 쓰러뜨리기 시작합니다. 아담은 한 발도 맞추지 못하고 모든 총알을 낭비하자 안드레가 끼어들어 그 남자를 쏘고 대신 총에 맞아 방탄조끼를 잃습니다. 한편 테일러는 공황 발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의 친구가 초대를 받았고 그녀가 대신 왔지만 게임의 현실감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셸리는 그녀를 위로하며 이것이 단지 게임일 뿐이라고 상기시키려 하지만 그녀가 누군가를 쏠 차례가 되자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소녀들에게 다가오는 테러리스트는 칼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칼 역시 총에 맞아 방탄조끼를 잃습니다. 칼은 항복하려고 하지만 적이 다시 그를 쏘자 셸리가 달려나가 그 남자를 죽입니다. 칼과 셸리 둘 다 헬멧을 열자 현실에서도 칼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느낍니다. 그들은 게임으로 돌아가고 안드레는 칼에게 혈청을 주사하여 즉시 치료합니다. 트라우마를 겪은 칼은 다시 헬멧을 열어 현실에서 구토하며 이것은 게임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 후 그룹 전체가 휴식을 취하기 위해 헬멧을 엽니다. 아담이 새로운 무기를 찾는 동안 칼은 실제 충격을 느꼈다고 설명하며 이것이 리얼리티 티비 쇼일 것이라고 이론을 셉니다. 자이드는 공황에 빠져 슈트를 벗으려 하지만 벗을 수 없자 마르코는 이것이 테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자 자이드는 이것이 군대의 실험일 수 있다고 지적하고 마르코는 동의하며 안드레가 그들의 내부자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말다툼이 벌어지고 상황이 긴장되자 안드레는 진정하기 위해 화장실로 갑니다. 플레이어들은 게임이 아직 진행 중이고 자신들이 죽인 테러리스트들이 되살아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 중 한 명이 화장실에서 안드레를 궁지로 몰아넣고 그는 총에 맞기 직전에야 헬멧을 닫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치료하고 싶지만 이미 칼에게 혈청을 사용해 버렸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소리를 듣고 헬멧을 닫지만 에드워드는 곧바로 총에 맞고 쓰러집니다. 그룹은 숨기 위해 달려가고 테일러는 계단을 이용하려고 하지만 레벨이 아직 완료되지 않아 막혀 있습니다. 테러리스트들이 총을 쏘기 시작하고 팀은 최선을 다해 방어합니다. 에드워드는 혈청으로 자신을 치료하는 동안 안드레는 피 흘리는 몸을 이끌고 복도를 기어갑니다. 아담이 수류탄을 던지자 남은 적들을 모두 죽이고 아담이 최고 점수를 획득하며 레벨이 마침내 끝납니다. 총소리가 멎자 팀은 마침내 안드레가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 순간 안드레는 헬멧을 열고 타이머 소리를 듣고 그의 뇌가 감전되어 몇 분 동안 경련을 일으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를 발견했을 때 안드레는 이미 죽어 있습니다. 셸리는 심폐소생술을 시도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목소리는 다음 레벨로 진행할 수 있다고 알리지만 그룹은 더 이상 플레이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닥에 있는 피를 보고 헬멧이 안드레를 죽였다는 것을 깨닫고 헬멧을 벗으려고 하지만 불가능합니다. 자히드는 공황에 빠져 소화기를 들고 테스트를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칼이 자원하여 소화기에. 하지만 각 층마다 그들은 새로운 무기를 사용하는 법을 배우고 새로운 게임 메커니즘에 대처해야 합니다. 가스가 새는 방에서는 화기를 사용할 수 없고 대신 칼을 들고 육박전을 벌여야 합니다. 누군가를 직접 마주보고 죽여야 한다는 사실에 테일러의 불안감은 더욱 심해지고 셸리는 그녀를 그곳에서 꺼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들이 계속 내려가는 동안 팀의 대부분은 방탄조끼를 잃습니다. 치열한 총격전 중에 칼과 아담이 모두 총에 맞아 쓰러지자 셸리와 마르코가 혈청으로 그들을 돕습니다. 몇 시간 후 그룹은 휴식을 취하며 현실에서는 밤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게임에 지친 그들은 여러 물건을 이용해 창문을 치기 시작하고 자히드는 카트를 이용해 유리를 깨뜨리는데 성공합니다. 그 순간 하사가 다시 나타나 지난번보다 훨씬 더 강한 힘으로 자히드를 구타하기 시작합니다. 자히드는 계단을 이용해 도망치려 하지만 하사가 그를 걷어차 넘어뜨리고 그 결과 자히드는 다리가 부러집니다. 떠나기 전에 하사는 다음에 탈출을 시도하는 사람은 죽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팀은 자히드를 구출하고 상처가 게임 속이 아닌 현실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래서 혈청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컴퓨터 목소리가 그들에게 움직여야 한다고 상기시키자 자히드는 자신을 숨겨두고 자신 없이 떠나라고 부탁합니다. 그룹은 그를 가구 뒤에 눕혀두고 그들이 떠난 지 몇 분 후 자히드는 과다출혈로 사망합니다. 다음 레벨에서 마르코는 새로운 무기를 두고 다른 사람들과 다투고 그 틈을 타 숨어있던 적이 그의 등 뒤에서 총을 쏩니다. 팀이 방역하는 동안 테일러는 화장실 칸으로 달려가 숨습니다. 많은 총격전 끝에 수류탄이 다시 전투를 끝내고 셸리가 혈청으로 마르코를 돕습니다. 팀은 테일러가 없어진 것을 깨닫고 그녀를 찾아 나섭니다. 화장실에 테러리스트가 나타나 칸을 그는 지하실에 폭탄이 있고 곧 멈추지 않으면 건물이 폭파되어 모두 죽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폭탄을 해체하는 유일한 방법은 인질에게서 코드를 알아내는 것입니다. 그 남자는 전압 송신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에드워드는 망설임 없이 무자비하게 그를 감전시키기 시작합니다. 소용없는 목숨 구걸 끝에 테러리스트는 한 단어를 말하고 아담이 그것을 컴퓨터에 입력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폭탄을 활성화시키고 폭발하기 전에 수동으로 해제할 시간은 삼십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사가 떠나는 동안 인질은 그들을 비웃고 테일러가 그를 죽입니다. 격분한 마르코는 이 일로 아담을 탓하며 그를 때리려 하지만 헬멧에 손을 다치자 실제 얼굴을 때리기 위해 헬멧을 엽니다. 테일러가 그를 말리려 할 때 그녀 역시 맞습니다. 그 순간 하사가 엘리베이터 문을 열어두고 있다는 고함 소리가 들립니다. 팀은 서둘러 안으로 들어가고 엘리베이터는 내려가기 시작하지만 다소 갑작스럽게 멈춥니다. 문이 완전히 열리지 않자 마르코는 모두가 나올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문을 당깁니다. 하지만 아담이 나가려고 할 때 마르코가 벌로 그를 막아서면서 둘 다 안에 갇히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그들을 삼 층으로 데려다주고 그들이 나온 후 닫힙니다. 두 사람은 레벨을 진행하기 전에 창밖으로 추락한 헬리콥터를 봅니다. 마르코는 아담을 먼저 가게 하고 아담은 테러리스트 한 명을 죽이는 데 성공하지만 탄약도 다 떨어집니다. 이것은 마르코가 아담을 방패 삼아 앞으로 미는 것을 멈추지 못합니다. 이 덕분에 마르코는 아담이 총에 맞는 동안 도망쳐 숨을 수 있습니다. 쓰러지고 몇 초 후 그는 죽습니다. 십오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마르코는 정신이 붕괴되지만 목소리가 이 레벨이 끝났다고 알리자 망설임 없이 움직입니다. 한편 사 층에서는 나머지 팀원들이 무기를 찾아 지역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테러리스트가 연막탄을 던지고 칼은 공황 발작을 일으키며 뒤로 물러서야 합니다. 셸리가 달려가 그의 상태를 확인하고 칼은 자신에게 흉터를 남긴 화재 때 여자친구를 잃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그녀를 구하지 못한 자신을 탓하며 이제 연기는 그에게 트라우마 유발 요인이 되었습니다. 몇 마디 말로 셸리는 그를 진정시키고 계속 움직이도록 설득합니다. 팀은 계속해서 다른 레벨들을 통과하며 거의 탄약이 없는 상태로 일 층에 도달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테러리스트들과 계속 싸우는 동안 테일러는 주변을 수색하여 혈청을 발견합니다. 갑자기 마르코가 그녀 뒤에 나타나 주사를 요구하지만 테일러가 거절하자 마르코는 그녀를 쏴 죽입니다. 칼이 테일러를 찾으러 왔을 때 마르코는 공격받는 척하며 그를 무시합니다. 칼은 테일러의 시신을 발견하고 겁에 질린 후 그녀가 피로 마르코의 사용자 이름을 쓴 것을 봅니다. 격분한 칼은 헬멧을 열고 현실에서 마르코를 공격하여 그를 질식시키기 전에 몇 차례 발로 찹니다. 하지만 마르코는 칼을 벽으로 밀치고 그들이 떨어질 때까지 그를 때려 눕힙니다. 칼은 소화기로 마르코를 때려 보복하지만 마르코가 그를 걷어찹니다. 마르코가 칼을 쏘려 할 때 하사가 나타나 그를 구타하기 시작합니다. 몇 번의 주먹질 후 하사는 마르코의 목을 잡아 그가 죽을 때까지 목을 조릅니다. 시신들을 발견한 후 남은 세 명의 플레이어는 일곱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지하실에 도착했을 때 목소리는 이것이 마지막 레벨이라고 말합니다. 세 사람은 새로운 무기를 들고 층을 수색하며 길에서 만나는 테러리스트들을 죽입니다. 틈이 날 때마다 폭탄을 향해 이동하려고 하지만 적들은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칼이 수류탄을 던져 싸움을 끝내자 이제 그들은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밴에서 테러리스트가 나타나 셸리와 에드워드가 숨는 동안 칼을 재빨리 쏴 쓰러뜨립니다. 칼이 혈청 주사를 찾는 동안 셸리는 이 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소리를 듣고 폭탄을 향해 달려가려 하지만 그녀 역시 총에 맞고 쓰러집니다. 칼은 그녀에게 다가가면서 다시 총에 맞고 대신 그녀를 치료합니다. 그는 그녀 곁에서 죽기 전에 이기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에드워드는 바주카포를 사용해 마지막 적을 죽이고 일 초를 남기고 폭탄을 멈추기 위해 달려갑니다. 그 후 하사가 나타나 그들의 승리를 축하합니다. 에드워드는 하사의 연설을 반복하기 시작하며 자신이 내내 회사의 내부자였음을 드러냅니다. 시뮬레이션이 끝나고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들어와 건물을 청소하고 시체를 처리하기 전에 셸리를 잠들게 합니다. 게임 서버는 플레이어에 대한 모든 정보를 삭제하고 종료 시퀀스를 시작합니다. 아침에 셸리는 평상복 차림으로 깨어나고 양복을 입은 에드워드가 직원들이 모든 것을 처리하는 것을 돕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는 그녀에게 상금이 든 가방을 주고 그녀가 경찰에 가겠다고 위협하자 아무도 그녀를 믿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한 남자가 그녀를 다시 진정시키려 할 때 셸리는 반역하여 대신 그에게 주사를 놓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그의 총을 훔쳐 주차장에 모든 불을 쏩니다. 에드워드는 그녀를 쫓기 위해 부하들을 보내지만 셸리가 게임에서 얻은 모든 경험 덕분에 그녀는 그들을 모두 쉽게 죽입니다. 셸리가 나오자 에드워드는 목숨을 구걸하지만 그녀는 그 역시 무자비하게 죽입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돈을 가져가지 않고 건물을 떠납니다. 이런 영상을 더 많이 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